저도 일단은 서포 아니면 mid 갈 것 같은데.
내가 서포 갈게.
네, mid 갈게요.
AP 서포. 아, 연습한 거야겠다. 가보자.
AD, AD.
원인치펀치 베이가 가보자.
원인치 펀치란 이소룡의 유명한 기술로서 타격 대상과 주먹의 거리를 1인치로 두고 그 1인치 거리에서 상대방을 타격하는 기술이다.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일단 우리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인베 간다고요?
인베 가자, 인베 가자.
그럼 제가 먼저 갈게요. 앞장서겠습니다. 아니요, 시발둥이.
뭐야 이거? 어? 너 혹시 연타하고 있었니?
시발둥이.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왜?
이거 합류해가지고 애들이 아래에서 합류를 해가지고.
어? 어?
뭐 하는 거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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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laughs>
저걸 굳이 들어온다고?
속보요, 속보. 우리 지금 선생님도 야, 이렇게 마순팔에 천천히 쌓으면서 적팀의 심리적 불안감을 조성해야 해. 베이가는 이쪽에 혼자 맞으면 슬플 테니까 같이 맞아줄게.
이제 이거 갈만한데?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어? 어?
어? <laughs>
어? 사람이 죽었어요.
세트 W에 터졌네.
SW 리신이 죽었어. 둘 다 이리 온. 우리 애쉬도 착하지. 나 궁 없어 근데. 우리 애쉬 착하지. W 맞아주자. 우리 샤코 착하지. Q 맞아주자. 좀 맞아주면 덧나냐?
아이, 미친놈. 미치겠다. 아니, 위로 올라갔네. 퀸. 가나? 어, 이걸? <laughs> 어, 이걸? 아, 알겠어.
슬슬 딜 터진다 베이가 이거.
언제 끝날 것 같니?
이거 5인팟인데?
이런 씨부레.
베이가 짱세 너도 해볼래? 잘 봐. 익스플로전 없네. 나 궁 없다 야. 그냥 평타 맞고 죽어라 너.
병신 새끼.
에이 이 바보. 어? 와다시 에 와다시. 가두. 기절 걸렸대요 바보. 어? 에 안 아프대요 바보. 영겁이 지팡이래요 바보. 방금 얘
저게 뭘까?
저 가짜 아님?
가짜 같은데. 아, 가짜네.
때려봐.
가자예요.
가자 아닌가? 가자네.
가자예요, 가자예요.
퀸님 걸리셨어요? 퀸님 그거 맞으면 뼈 나가실 텐데 그거 괜찮으시나 모르겠네.
이거
세트 걸리면 못 나오죠? 세트 뚜벅초라서 못 나오죠? 세트 하루 종일 맞고 있어야 되죠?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내 부름에 응답하라. 나의 지팡이요. 익스플로전!
<laughs>
<laughs> 기분 존나 나쁘겠다. 아, 주무력 쌓인다. 매자이 4stack당 100씩 쌓여. 아, 내 안에 넘치는 만화의 힘. 야, 밤끝만 풀어봐. 얘. 밤끝 좀 풀어봐.
아까 풀었어요.
풀었니? 너 혹시 방금 그 밤끝이라는 옷을 벗은 거니? 자, 고개 들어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먹어.
됐어.
양보했다. 절대 못 먹은 거 아니다. 양보한 거다. <laughs> 아타치도 출동.
본체네.
익스플로전! 내가 다른 건 못해도 스택 챔프는 잘 쏴. 왜? 오네짱. 오네짱 선 넘지 마시라요, 오네짱. 오네짱. 선은 니들 넘으라고 있는 게 아니라요, 오네짱. 오네짱? 선 넘어, 선 넘어, 선 넘어, 선 넘어, 씨바, 선 넘어, 오늘부터.
네.
오, 씨바. 야, 뭐 와. 수호야, 도와줘. 니가 밤끝을 풀어줘야 돼, 수호야. 잘 풀었다, 수호여. 이제 그만 쉬도록 하거라. 익스플로전. <laughs> 니가 퀸이면 어쩔 건데, 씹덕아, 일로와. 물고기 일로와. 세대간 일로와.
기절 걸렸는데? 기절 걸렸는데?
구해줘.
안녕.
무서워. 무서워.
1500.
무서워. 둘 다 때리면 그만. <laughs> 둘 다 터뜨리면 하나는 본체겠지. 알게 뭐람.
이겼네.
짜라란 짜라란.
아, 딜량 존나 못 넣었는데.
아, 편안.
딜 존나 넣어줄 것 같다, 이거. 딜량은 이거 제가 꼴등이네.
20kill.
역시.
52,000.
이게 서포터지.